안녕하십니까. 박준섭 변호사입니다. 얼마 전에 한국은행이 입시 경쟁 과열로 인한 사회 문제와 그 대응 방안에 대한 보고서를 발간하였습니다. 이 보고서는 상위권 대학 신입생을 지역 비례로 선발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이것은 최근 수도권, 특히 서울 강남 집중을 해소하기 위한 방안으로 제시된 것인데 아주 파격적이고 획기적인 제안이었습니다. 각 대학이 신입생 전원을 지역별 학령 인구 비율을 반영해 약 80% 정도 선발하되 선발 기준과 전형 방법 등을 자유롭게 선택하는 방식을 제안한 것입니다. 이 제도는 조기에 사교육에 의해 왜곡된 인재 선발 방식 때문에 생기는 소위 잃어버린 인재 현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고, 대학 안에서의 다양성 확보, 더 나아가서 국가 인재의 다양성으로 인한 권력 집중 현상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러한 교육개혁의 방향은 수도권 집중으로 인한 폐해를 방지하는 국가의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대표적인 학군지인 서울의 8학군이 형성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강남 개발을 하게 되면서 강북 주민의 강남 이주를 목적으로 소위 경기고와 같은 명문고들을 이전시키면서 집중현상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불균형 성장을 하면서 발생한 불가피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불균형 성장을 하기 위해 했던 조치들의 부작용들이 현저하게 나타나고 있고, 이제는 이를 바로잡아 균형적 국가 발전을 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의 교육제도 개혁이 지방분권 또는 균형 발전을 위한 중요한 개혁의 축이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국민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육, 국민의 부, 주거입니다. 이것들은 국민을 자유롭게 살도록 하는 자유의 가장 필수적인 전제 조건입니다. 교육개혁을 통하여 어느 지역에서 자녀들을 키우더라도 자녀가 좋은 교육을 받고 국가의 인재로 자랄 가능성과 기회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국민들은 대치동이나 지역의 학군지로 몰려가지 않을 것이고 자녀들을 비학군지인 지역에서 키울 용기를 낼 것입니다. 저는 과거에 상위권 대학들이 지역의 개별 학교에서 지역 균형 선발을 통해 추천되는 학생의 수를 확대하여 선발하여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실제로 서울대의 경우 2명에서 4명 정도로 면접 인원이 늘어나기도 하였으나 실질적인 입시 결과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지역 할당제를 추진하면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대구만 해도 수성구가 학군지인데 대구 전체를 지역 기준으로 삼으면 여전히 지역 내에서 학군지와 비학군지의 차별이 생기고 지역 안에서 지역 불균형이 생길 것입니다. 이를 피하기 위하여 지역 할당제에서 제시하는 지역의 기준을 좁히거나 개별 학교 기준으로 정하여야 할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학생들의 실력차를 고려하면 불공평한 제도라고 이의를 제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실력차가 불공평한 국가의 불균형 성장의 결과로 생긴 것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역균형 선발로 뽑혀진 인재가 대학교 3학년에 이르면 학력의 성취에서 차이가 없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영재고 입시도 바뀌어야 합니다. 영재고 입학생을 지역별 기준으로만 뽑아야 합니다. 지역에서만 뽑는 과학고가 있기는 하지만 영재고의 취지에 비추어 볼 때 시와 구, 교육청이 협력하여 지역에서 정말 재능이 있으나 좋은 교육의 기회를 얻지 못하는 인재를 잘 선별하여 키워야 합니다. 가난하다고 배제되지 않고 공동체와 국가에 의해 혁신가로 키워질 때 그 인재들은 빚진 마음을 가지게 될 것이고 그들이 이룬 혁신의 대가나 부의 일부도 공동체에 기꺼이 내어놓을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국가 예산이 투입되는 영재고의 입학생들이 공동체나 국가에 고마운 것이 아니라 부모님께만 빚진 마음을 가질까 걱정이 됩니다. 우리 사회의 불안정과 양극화가 시작되었다고 보는 IMF 체제 이후인 2001년에 앨빈 토플러는 우리 국민에게 한 보고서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는 그 보고서에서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무엇보다 IT와 생명공학을 발전시키고 교육개혁과 지방분권을 반드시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우리나라가 했던 IT 혁신이 지금의 우리나라의 새로운 도약을 이루게 했습니다. 이제는 교육개혁과 지방분권개혁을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해야 합니다. 윤 대통령 정부에게 수도권 집중, 사교육비 증가, 교육격차, 사회 양극화의 악순환을 끊는 교육개혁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